오늘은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동기에 대한 사랑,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우리가 그 아산에 그 빌라를 우리 이제 동기들이 이제 뭉쳐가지고 원래 이제 이십일 기들이 공부를 해서 이십일 기도 이십일 기 때 같이 공부한 게 아니고 같이 공부했던 동기들이 또 졸업한 이후에 어, 옛날에 뭐 온리낙찰반인가? 그 다음에 부활팀 이렇게 들어가면서 팀이 만들어져가지고 또 거기서 만나가지고 또 같이 공부하면서 또 물건 가지고 토론하고 그러면서 야, 우리 물건 투자 같이 할까? 이렇게 해서 아산에 빌라를 여러 채를 받았어요. 음, 근데 거기에 이십일 기생도 있고 이십삼 기에 이제 보아씨도 들어있고, 어, 같이 이렇게 물건을 그 골랐을 때 어떤 공부의 방법, 그 다음에 같이 조사했을 때 방법, 그 다음에 어, 현재 임차인을 맞추고 있는데 또 보아 씨가 우리 아산에 그 있는 물건에 근처에 살다 보니까 어떤 전체적으로 또 물건 관리를 가까이 있다 보니까 해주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삼십오 기에 우리 윤자님의 그 물건도, 예, 물, 윤자님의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드님의 물건이잖아요. 아드님의 물건을 윤자님이 지금 이제 그 전라도 광주에 있다 보니까 물건 관리가 임차인을 못 맞췄는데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보아 씨가 썼던 어떤 프랭카드를 어, 보아 씨의 핸드폰이 적혀져 있는 프랭카드를 갖다가 빌려줬어요. 갖다 걸으라고. 그러면 그 전화를 보고 그 우리 보아 씨한테 전화 오면 보아 씨가 상담을 해서 다시 그 우리 윤자님 물건 이렇게, 이렇게 조인해가지고 이렇게 티엠 같이 도, 더불어 하는 이렇게 아름다운 이 행동을 우리가 인터뷰 해보면서 야, 스파레쥬가 저렇게 돌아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알아보는 시간이 어떨까 싶고, 그 다음에 아산팀이 있고, 그 다음에 익산의 다가구에 낙찰받았던 우리 순딩이님이 계세요. 우리 순딩이님도 익산의 다가구를 낙찰을 받았을 때 동기들이 같이 옆에서, 어, 도와줬어요. 같이 방문하고 그 다음에 입찰 현장에 같이 가고 이런 이야기들을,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통화를 한번 해보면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이십일 기생인 그 우리 정승천님부터 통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천님, 어, 대기, 아, 뭐, 대기해 주세요. 전화드리겠습니다. 자. 자.
네, 이사님.
아, 네, 승천님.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방송 들으셨죠? 아, 앞에 얘기한 얘기.
네, 네,
네네. 어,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한번 해주세요. 저번에 우리 승천님이 아산에 오게 되면 뭐 보아씨 집에 들렸다가 또 보아씨가 또 도움을 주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물건을 누가 골랐으며 어떻게 하기로 했으며, 어, 현재는 어떤 모습으로 진행됐는지 어떤 이런 과정들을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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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일단 저희가 그 팀을 이루게 된 게 이제 부활 삼십일 기 때문에 이제 된 건데,
음. 네. 네.
그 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십 기, 이십일 기, 이십이 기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예, 일월, 이월 달부터 교육을 받았었지 않습니까?
음. 십구 년도. 네. 그쵸. 총 육십 명이 어, <laughs> 어마어마했어요.
네, 그렇죠. 그 육십 명이 어마어마했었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지금도 생각해도 사람 숫자가 너무 많았었는데, 네, 그때는 행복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그 가지, 가지만한 나무에 이제 바람 잘 어렵다고 <laughs> 좀 이슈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행복하지 않았어요? 어. 그렇죠. 근데 왜 그럴까요? 그게 이슈들이 많았던 이유는.
그 사람들이 <laughs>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살았던 환경도 틀리고 그다음에 생각하는 부분들이 틀린데, 그 사람 숫자가 작았으면 그게 좀 이슈가 덜 됐을 건데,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런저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슈가 좀 있어서 이제 그런 이슈를, 그다음에 처음에는 저희들이 이제 기존 그 오프라인 스파레쥬 교육으로 받는 걸로 이제 하고 들어갔었잖아요.
어. 네. 네네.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네. 아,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 화상으로 이제 돌아간 첫 번째 세대가 됐었는데, 이제 그때도 이제 좀 말이 좀 있었죠.
네. 네.
그때 이제 막 돌아갔을 때도 기존에 했던 대로 해야 된다.
음. 얼굴을 봐야지 무슨 화상으로 보냐.
아니, 얼굴을 보면서 저기 직접 저기 협회장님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돼, 해야지 교육을 받은 것 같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어.
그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어, 이제 지도 교수가 있었는데 이제 한순간에 이제 없어져가지고 이제 그때도 이제 좀 한동안에 또 공황 상태가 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교육 마치고 나서 이제 그런 그 워크샵 때도 이제 또 해프닝이 좀 있었죠.
네. 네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교육생들 중에서도 이제 집중을 못 하시고 이제 그 같이 휩쓸렸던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낙찰 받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 기수 중에서 이제 낙찰 못 받고 좀 그룹 좀 멀어지셨던 분들이 좀 다수가 좀 많이 있었던 게 사실이죠.
음. 네. 네네. 맞아요.
네, 그런 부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하다 보고 계속 지나가다가 이제 이십칠 기부터 이제 또, 또 한번 그 교육 패턴이 바뀌셨잖아요.
어. 네네네.
협회장님께서 이제 물건을 가지고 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을 해주셔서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이십칠 기가 거의 대부분이 낙찰을 받았지 않습니까?
물건을 가지고, 네. 완벽하게 해주셨죠? 음. 맞아요. 가장 특혜 받은 기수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 그렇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도 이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어, 진짜 특혜 받았다, 좀 참 부럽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야기가 있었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 수인님께서 협회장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이제 저희 부활 삼십일 기가 이제 탄생하게 돼서, 됐었지 않습니까?
음. 음. 부럽다. 어. 네. 음. 네. 네네네.
그렇게 이제 한 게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 교육 수료하고 그 일 년 동안 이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이제 낙찰, 입찰도 한번 못 봐보고 이제 시간이 그렇게 흘려서 이제 일 년이 지났고요.
어. 네. 음. 음. 우리 승찬님도 거기에 대상인 거죠?
다른, 네.
그렇죠.
아, 네.
낙찰도 못 받아가지고 있었고, 근데 그 대신에 이제 협사모나 아니면 유튜브 방송이나 그런 부분도 놓지 않고 이제 계속 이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글도 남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유지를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활 삼십일 기 이제 기회가 됐을 때 이제 저도 거기에 이제 그런 좋은 기회를 맞게 됐고요.
어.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팀이 나눠졌는데 그게 이제 찾아보니까 저희 한 일월 십육일부터 저희 팀별 회의를 했었더라고요.
음. 네네.
아팀 팀별 회의를 십육일부터 팀별 화상회의에서 이제 그때가 돌아온 나, 부활 삼십일 기 돌아온 나, 나였, 나였죠.
음. 네. 네. <laughs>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아팀이었습니다. 아팀.
어, 아침에 팀장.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팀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성피 씨, 영희 누님, 그 다음에 한규 씨, 현모 씨, 그 다음에 영호 형님, 그 다음에 보아 누님, 찬미 씨, 그다음에 윤정 씨, 그 다음에 이제 홍기훈 누님, 이렇게 이제 그 팀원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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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어. 네. 네. 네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 계속 이제 화상을 했는데 처음에는 좀 빡세게 했지 않습니까? 얘들이 이 주 동안은 아침에 여덟 시에 <laughs> 여덟 시에 모닝콜로 해가지고 여덟 시에 다 저기 화, 여성분들은 화장도 못한 얼굴로, 처음에는 제 화장도 못한 얼굴로 보시다가 나중에는 이제 얼굴 다 가리시더라고요.
그쵸. 네. <laughs> 모닝콜? 어. 네. <laughs> 네. 어. <laughs>
<laughs> 이제 블라인드 처리하고 이제 목소리로만 듣고 이제 했었는데, 그렇게 아침 여덟 시부터 해가지고 한 삼십 분 동안 그 말, 말하기 연습을 해가지고 각 팀별, 각 개인 개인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이제 그렇게 발표를 했고요.
어. 네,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또 저녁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제 그 이제 선배님들, 선배님이나 낙찰 받으신 분들, 예, 초빙해가지고 강의를 듣고, 그래가지고 뭐 그 소금쟁이 그 유명하신 양숙 누님, 그 다음에 선영 누님 오셨고, 그 다음에 태환 형님도 오셨고, 그 다음에 또 낙찰 받으신 유석 씨, 그 다음에 손세영 씨, 신명숙 씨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경매 노하우나 그동안에 경매를 하면서 겪었던 그런 내용들을 그렇게 이제 계속 강의를 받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힘이, 힘이 더 받아지더라고요.
초빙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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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어. 네네네. 음. 네. 어. 아, 선배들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받았구나.
네, 그렇죠. 이렇게 어려운 경험을 갖고 하면서도 이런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다 극복하니 지금에 이렇게 내가 됐다.
후배들도 그렇고. 네네. 네. 음. 음.
그러니 이제 경매는 끝까지 놓지 말고 끝까지 가야 된다.
네.
이제 그런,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개인들한테 어느 정도 이제 힘이 돼줬고요.
네. 아. 음. 네.
그리고 나서 또 강의 끝나고 또 팀별로 또 만나서 이제 열두 시 넘으면 열두 시 넘어서까지 또 화상으로 이제 저희 경매 물건도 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거의 열두 시, 한 시 뭐 늦게 하시면 뭐 두 시까지 해가지고 협회장님까지, 협회장님께서 이제 물건 가지고 설명해 주시면 어떨 때는 세 시까지 간 적도 있었는데, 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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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세 시?
이제 개중에 보면은 이제 코 골면서 주무신 분도 계시고요.
<laughs> 막 그런 얘기 많이 들렸죠.
<laughs> 예, 코 골면서 이제 어 그러면 이제 협회장님 누가 누가 코 고는 거야 하면서 이제 찾으셨는데 못 찾아가지고 하신 해프닝도 있었고요.
그죠? 어. 네. 아우, 기억이 나네요. 하나도, 그것도 추억이다, 이제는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있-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뭐 서로 간에 이제 각 팀별로도 이제 유대감이 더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유대감이 더 돈독해지니까 이제 뭐 자기가 봤던 물건도 서로 간에 스스럼 없이 내보이고 봤던 물건이 뭔지 한번 이야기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토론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물건이 됐는지 이를, 이걸 제일스를 받게 된 계기는 그 전에 이제 협회에서 그 고원빌라 전에 그 빌라 한꺼번에 받으신 게 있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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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그게 기억, 갑자기 기억이, 예, 아, 명가마을이야.
명가마을. 칠곡 명가마을. 네네.
네, 명가마을을 보면서 우리도 좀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같이 잡을 수 있는 물건 한번 알아보자.
아. 네.
이제 그렇게 나왔었죠.
네. 아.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거의 말, 말미쯤 돼서 이제 협회장님께서 이제 그 물건을 선정해서 오면 이제 피드백을 해주겠다 그런 말씀이 있어서 이제 각자 몇 개씩 보고 그 다음에 팀으로 같이 갈 수 있는 물건을 한번 보자 그렇게 했었는데 원래는 제일스를 본 게 아니고 그 아산 배방읍에 있는 그 신안, 신안 아파트인가?
음. 네. 네. 음. 네.
거기를 저희가 먼저 봤어요.
음. 네.
이제 거기가 배방, 아산 배방 쪽이 이제 개발이 한참 진행되고 있는, 있는데, 어, 그 신안 아파트는 그 중간에 아주 오래된 아파트였어요.
음. 네네네네. 음.
두 개가 이제 아파트가 있었어요.
음.
신라 아파트하고 신안 아파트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신안 아파트를 이제 저희가 주로, 주력으로 봤을 때 이걸 가자.
네. 음. 네.
왜냐하면 이제 그쪽이 이제 개발돼 있는 그 한 중간에 있고 개발 압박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주력으로 보고 있다가 이제 저희 팀의 이제 영희 누님이 제일스 말을 좀 제일스도 있는데 한번 봐보자고 그래서 같이 보게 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수익률표를 이제 시세조사하고 하면서 이제 보니까 수익률표를 돌려보니까 이것도 시세 차익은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월세 수익은 좀 나올 것 같다.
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보증금만 맞춰지면 뭐 투자금은 거의 회수가 되고 이제 월세, 이자 빼고 나 월세 정도, 월세로 이제 커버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네. 음. 음.
이제 그런 이제 수익률표를 돌려보면서 나왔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협회장님께 이제 그 피드백을 받았었는데 역시 이제 그 정확하게 이제 협회장님께서 이제 짚어주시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그렇게 짚어주시고 입찰 전 이제 저희가 이제 수익률표를 이제 협회장님께 이제 피드백 받은 걸 봐보니까 그 입찰 전날 새벽 한 시 사십오 분까지 피드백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어. 음. 네. 네. 아, 대, 아, 대표님께서요?
협회장님께서 시간을 보니까. 예.
어.
그, 그 정도까지 해주시는, 과연 대한민국에 있는 경매 그 교육기관에서 교육생들이 이렇게 입찰을 본다고, 그때도 아마 협회장님이 유튜브 강의를 하시고 댁에 가셔가지고 아마 들어오셨던 걸로 기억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열한 시, 열한 시까지인가?
어, 네, 네, 음, 네, 네,
그때 열 시 반이나 그 정도까지 강의를 하시고 저희 또 피드백을 또 봐주셨거든요.
네,
그, 이걸 생각하면 어떻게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뭐 학원, 학원에, 학원이나 아니면 그런 기관의 그 장이 이렇게까지 교육생을 사랑해주는 마음이 있을까?
음, 네, 음, 네.
그, 거기에 대해서 협회장님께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어, 일단은 대표님은 교육생들이 열심히 하고 어떤 자기가 하는 거에 대해서 대표님이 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떤 그 교육생들이 그 고마워하면은 거기에 이제 그냥 폭 빠져요.
네. 네.
어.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해놓고도 이제 상처를 받으면 자꾸 마음이 막 닫으려고 하는데, 어, 이게
네. 네. 네, 저도 그런 부분들이 좀 그렇게 협회장님께서 상처받는 일이 좀 없었으면, 예, 그렇게 안 해주면 더 저희들을 위해서 좀 더 해주실 건데, 이런 부분들을 계속, 하여튼 계속 이제 그렇게 실망을 하시다 보면, 예, 그런 마음이 좀 더 부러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걱정이 돼서 이런 부분들이 좀, 그런 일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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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쵸, 그쵸. 뭐 여러분들이 그, 뭐야, 그냥 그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묵묵히 열심히 하면서 협회 믿고 이제 이렇게 이제 쭉 가면 되는데 이제 그러지를 못해요.
네. 네. 네.
그 자기 물건 하나 하고 이게 그게 이제 전부인 양 하고 뭐 낙찰 받으면은 언제 받냐는 식으로 딱 뒤돌아서 버리는 거에 대한 어떤 섭섭함?
네. 네. 네.
좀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일- 일종의 배은망덕? <laughs> 어, 어쨌든 뭐 이렇게 지금 현재 공부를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계속 성공하잖아요.
네.
그죠? 경매에 대한 열정이 용광로처럼 계속 끌어오르는 거니까.
네. 네, 그렇죠.
그, 그렇죠.
네.
그, 지금 이제 우리 승천님 얘기 듣다 보니까 정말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화상을 했던, 화상을 시작했던 이유가 교육생들은 너무 많아지고, 어, 스파조에 들어오려고 하면 일 년을 대기해야 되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네. 네.
너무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이 공부하는 마음이, 어, 식겠다.
네.
이 생각 때문에 이제 화상을 했었는데, 그때 화상을 할 때, 화상하면 이제 대표님 얼굴 못 보고 그냥 동영상 틀어서 그것만 보는 줄 알고, <laughs> 어, 막 그 반대도 하고, 또 처음에 화상을 못 들어와가지고, <laughs> 막, 네, 네,
네. 음, 네. 그렇죠. 네, 맞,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원격으로 들어가가지고 못 들어오신 분들 원격으로 들어가서 컴퓨터 세팅해드리고 막 그랬던 기억도 있어요.
네. 그쵸. 지나고 나면 벌써 그것도 추억이잖아요. 그때 그 어수선했던 그 마음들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코로나가 지금 발생해서 일반 이제 강의들이나 그런 부분들이 한참 동안 그 못했던 때도 많잖아요.
네. 어, 네. 네, 맞아요.
근데 저희 협회 같은 경우에는 선견지명이 있어서, 예, 예, 선견지명이 있어서 이제 지금 원, 원컨택트 시대가 도래했잖아요.
어, 대표님의. <laughs> 그쵸. 다 화상하잖아요, 요즘은.
그렇다 보면, 예, 그렇다 보면 이제 아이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이제 더 뜰 수밖에 없는데, 그건 지금 일 년, 일 년 전에부터 먼저 했, 했었잖아요.
당연하듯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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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도 다른 데에 비해서 훨- 월등하게 더 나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앞서가시죠?
예, 네,
그죠? 어쨌든 화상 때문에 지금 같이 공부했던 뭐 승천님, 연희 씨, 뭐야, 연희 씨, 보아 씨, 뭐 다들 한규 씨도 뭐 시작해가지고 같은 팀원들이 다 전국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지만은 밤 한 시, 두 시, 세 시까지 화상 토론하다가 뭐 코를 골 정도로 이렇게 지냈다는 것도 지나고 나면은 아름다운 추억이죠.
네, 네, 예.
이거 자체도, 그죠?
그렇죠. 추억이죠. 네,
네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거는 뭐냐면, 아, 협력했을 때 좋은 점이 어떤 게 있던가요?
네네.
같이 이렇게 물건 골라가지고. 음, 네.
일단은 시세 조사를 했을 때 일단 제 시각으로 이제 보는 것도 있지만 이제 그 숫자가 좀 많이 늘어나잖아요.
네. 음, 네.
한 사람 앞에 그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제 카카오맵으로 해가지고 그 부동산 위치를 다 집어 집었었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걸 나눠가지고 섹터를 나눠가지고 전화를 돌리 돌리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시 조사한 내용에 대해서 서로 간에 논의를 하고 그다음에 임차를 맞췄을 임차 맞추는 경우도 보면 이제 그 아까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보안원님이 거기 계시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연락이 온다던가 하면 이제 보안원님은 한 군데는 이제 매매로 하셨고 아 이런 일도 있었네요.
네. 네.
그 제가 이제 시세조사를 하다가 이제 네, 부동산은 제가 이제 경매다로 일단 들어갔었거든요.
어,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 동생이 이제 경매 경매 이제 그 당하게 돼가지고 임- 임차인인데 경매를 당하게 돼가지고
어, 네. <laughs> 어, 어,
지금 말을 안 하다가 지금 두 번 떨어졌는데 이제 와서 이제 닥쳐가지고 저기 자기 집이 경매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물어보더라.
네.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했어요.
어, 네네.
그랬더니 부동산에서 어, 거기 음, 매매가가 오천밖에 안 하, 오천, 육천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 금액이 나왔다고.
<laughs> 어, 어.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시 물어봤더니 어, 한 칠천, 그 주인이 한 칠, 칠천, 사 층은 칠천, 칠천, 한 팔천 정도에 낸다, 뭐 그렇게 이야기도 나온 것 같아요.
음, 네.
한 칠천 얼마 정도?
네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이제 보안원님이 그럼 내가 할게 하셔가지고 그걸 이제 급매로 하나를 사시, 사셨거든요.
어.
통화해 하셔가지고.
아, 네네네.
예. 그런 것도 있었고.
어, 네. 하나는 그 매매를 하셨네요. 그냥 매입을.
네, 그때 하나는 급매로 사시고 하나는 이제 그 낙찰 받아가지고 사시고 이제 그런 부분도 있었고 이제 그렇게 시세조사를 같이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이제 잡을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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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 아까 그, 그 말씀 하셨어요. 어, 한창 공부할 때 어떤 그, 그 불협화음도 좀 있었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어쨌든 각자가 다 목적이 있잖아요. 나 경매를 통해서 부동산을 매입하겠다, 부자 되겠다, 월세 상가를 만들겠다, 이런 다 목적이 있는데, 그러면 어, 같이 이렇게 공부할 때 어떤 마음 자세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성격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 이 방송을 듣는 후배들이, 아, 저렇게 협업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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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어땠으면 좋을까요?
네.
어,
일단은 하다 보면 이제 교육생 중에는 다 좋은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음,
하다 보면 이제 불평이라고나 할까?
네,
이런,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다.
네,
그렇게 이야기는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목표한 건 제가 좀 더 이제 경제적으로 좀 자유로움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 암담해서 그 뒤에 이제 미래에 대하여서 불확실하다.
음, 음, 네, 음, 네, 네,
내가 이거에, 이거, 이, 이것을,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게 경매 공부잖아요.
음, 네네,
근데 지금 현재 그런 부분에 같이 휩쓸리다 보면 일단은 제 페이스가 흐트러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마음들이 이제 처음에 가졌던 그런 그 절실한 마음들이 좀 사라진 분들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부분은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살다 보면 나랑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더 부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내가 휩쓸릴 필요는 없고, 일단 그런 부분들은 협회에서 지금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나왔던 내용들을 보면 지금 쭉 이제 일 년 정도가 지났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맞아요. 어,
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물어보고 여쭤보고 했었으면 아무런 문제가 될 부분들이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쵸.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없이 이제 그 내, 내 구성원끼리 이야기를 하다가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계속 커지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휩쓸려졌는데, 무슨, 일단은 의심, 뭐 무슨 물어볼 일이나 문의할 내용이 있으면 속으로 꽉, 꽉 막혀있지 말고 그냥 여쭤보시고 물어보는 게, 물어보고 질문을 계속 하시라, 하라고 하시잖아요, 협회장님께서.
음, 음, 네, 음, 음, 물어라. 네, 음, 음, 네네, 맞아요. 음,
그래도 이제 질문을 하라 그래도 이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 내가 너무 좀 뭐 존재, 좀 뭐 못한다는 소리를 듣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런 것도 모르냐, 예, 이런 것도 모르냐, 그런 그런 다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서 질문을 못한 경우도 저도 종종 있었거든요.
음, <laughs> 그러, 그러니까 들어왔잖아요. 경매 공부하러. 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뭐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좀 어, 의식하지 말고 궁금한 사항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뭐 직설적으로 아니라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그 시세조사나 아니면 하다 그걸 배우는 사람들이 입장에서 좀 돌렸어도 그, 그 상대방의 마음을 그 거스리지 않을 정도로 돌려서 물어보시고 확실하게 하고 가야지 그 부분들을 본인 생각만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이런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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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쵸, 그쵸. 음.
모르, 모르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무조건 물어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네. 그쵸.
네.
그리고 또 이제 동기에 대한 어떤 서로의 배려심도 좀 있어야지만 같이 팀원으로서 공부하기가 좀 좋잖아요.
네.
그죠?
네.
어, 거기에서도 자기 막 이익만 내세운다든지 어떤 좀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뭐 불만이 있다든지 자기 팀원들끼리.
네. 네.
그다음에 또 화상에 잘 안 들어오는 것도 남한테는 또 민폐죠. 그죠?
그렇죠.
네네.
이제 분위기 자체가 이제 같이 나가야 되는데 어떤 일이 진행하거나 무슨 부분에 있어서 같이 공유가 돼야 되잖아요.
네. 음. 네.
같은 팀이다 보면.
맞아요. 음. 음.
근데 그런 화상에 참석을 안 하다 보면 어, 했던 내용을 모르고 다시 또 물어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 부분들이 없으려면 같이 하시려면 내가 좀 더 다른 사람보다 못하다고 생각이 되더라도 어차피 나중에 끝에 가면 거의 비슷해지더라고요.
음. 네. 음.
예, 늦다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좀 아는 것 같은데 나는 잘 모른다.
네. 네.
아니면 이야기 서로 간에 화상을 처음에 막 하다 보면 누구는 좀 어느 정도 뭐 부동산을 많이 관심이 있어가지고 있던 사람은 좀 아는 부분도 많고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또 모르시는 분들은 움츠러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네네.
하지만 여기 교육을 받으러 왔다는 거는 내가 돈을 벌러 온 거지 뭐 다른 사람 앞에서 내가 창피, 창피당하는 그런 부분들은 좀 무시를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쵸. 어쨌든 배우러 온 거고, 내가 또 모르니까 질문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그게 솔, 솔직해야 동기들도 어, 도와주고 배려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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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혼자 끙끙 알아봤자 자기 손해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화상 토론하면서 계속 토론하고 참여해야 동기들이 그 진행하는 어떤 과정도 쫓아갈 수 있는데 어쩌다 한 번씩 들어오게 되면 동기들은 지금 한참 토론해가지고 막 앞서가고 있는데 못 쫓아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 또 경매에 대한 의욕이 스스로 태고, 네.
그, 또 스스로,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아니면은 뭐 자기가 어, 참여하지 못해놓고 못 쫓아가니까 또 의욕이 또 상실되고.
그렇죠.
그러면 그죠. 만약에 이제 화상할 때 못했으면은 낮에라도 그 영상, 그 화상을 좀 돌려서 본다든지 어떻게든 쫓아가려고 노력하는 것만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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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 그 팀과는 공유가 돼서 모르더라도 들어, 다음에 아, 참석을 안 했더라도 들어와 다음에 참석을 했을 때는 그 내용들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교육 받으시는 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네. 네. 그쵸, 그쵸. 음. 그 이제 물건을 이렇게 같이 동기들끼리 해보니까 참 시너지 효과가 좋네요.
네.
그죠? 뭐 지금, 어, 어, 지금 승천, 응, 네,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지금 계속 이제 이십일 기들도 같이 모이고 화상을 주마다 한 번씩 하거든요.
네, 네. 아, 이십일 기도 지금도 해요?
예, 지금도 하고 이제 이게 다 부활 삼십일 기 때문에 다 이렇게 된 거죠.
아, 어, 네네네.
그 전에 저희들 이십일 기 같은 경우에도 거의 모임이 없었거든요, 교류가.
음, 네네.
그래서 이 부활 삼십일 기로 이제 모이면서 이 기회 이제 다시 놓치지 말자.
음, 네,
이거 놓치면 이제 다음에는 절대 이렇게 못한다.
네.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계속 만나보자.
아, 네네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래서 이십일 기도 지금 계속 그 주마다 하고 있고요.
음, 아,
그다음에 아팀 같은 경우에도 매주마다 이제 제가 정신이 없다거나 해가지고 이제 넘어간 적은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십일 기는 어, 자기 이제 승천님의 기수니까 같이 계속 하고, 그 다음에 부활팀에 있던 아침은 또 아침대로 화상을 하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예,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일주일에 두 번은 꼬박꼬박 하는 거죠, 저는. 네.
이야. 그럼 요즘은 지금 그 이십일 기 팀에서는 어떤 걸 가지고 토론해요?
십일 기 같은 경우도 한동안 부동산 때문에 부동산 규제가 좀 심했지 않습니까?
어, 네. 네네네.
한동안 좀 넋을 놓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탄만 하다가요. 지금은 이제, 어, 물건들 좀 더 보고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이제 다른 뭐 다가구를 할 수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그 부분을 같이 좀, 예, 예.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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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팀워크로 물건 조사해주고,
아직까지 조사는 안 했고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같이 연구도 하고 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정말 동기가 좋긴 좋네요. 이제 화상이니까 또 이게 가능하죠.
예.
그죠? 협회 교육이니까.
예, 화상이니까 가능하고요.
아, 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가끔씩 만났잖아요.
네네.
아산에서도 그때 한번 만나고, 네, 얼굴도 보고 해가지고,
얼굴 보고. 그죠. 빨리 코로나가 좀 어떻게 잠재돼야 우리가 또 얼굴 보면서 또 이십일 기도 만나고.
네, 네,
언제 시간 나시, 아, 뭐야, 그 이십일 기 팀 할 때 저도 반가운 얼굴 보러 들어갈 테니까 링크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가서 주저주저리 좀 떠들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죠? 이게 화상 토론하면서 에너지를 갖다가 상승시키는 게 가장 좋은 효과죠.
예, 네네, 네, 네네.
그죠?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승천님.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네.
아, 네, 네.